이번 시간은 기르다 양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양성, 양육, 배양, 영양 이럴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급수시험에서 볼 땐 읽기 사 급, 쓰기 삼 급에 해당하는 글자고, 이 글자의 속성은 형성입니다. 그래서 형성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기르다 양을 만들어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르다 양을 가만히 보시면 이 아랫부분에 밥식이라는, 먹을 식이라는 이 부수 글자를 중심으로 위아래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윗부분 그리고 아랫부분, 이렇게 위아래가 결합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럼 이 윗부분은 이게 무슨 글자냐면 이것은 이것 또한 우리가 부수 시간에 공부했었죠. 부수 글자인 양양자입니다. 예, 이 양양자가, 양양자가 원래는 이렇게 생겼죠. 요 양양자가 결합을 하면서 이 밑에 부분이 생략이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요것은, 이 글자는 양양의 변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물의 하나인 양을 나타내는 그 글자죠. 그래서 양이고, 아랫부분은 이게 뭐냐면 밥식 또는 먹다식이라는 부수 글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먹는 것을 나타내죠. 먹는 거. 쉽게 얘기해서 먹는 거, 그리고 밥, 예, 그런 것들 주식들을 나타내고 있는데, 결국엔 이 기르다 양이라는 글자는 양과 동물의 하나인 양과 또는 밥이 결합해서 또는 먹다라는 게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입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해석해 볼 때 기르다 양이라는 것은 양과 먹이, 양에게 양을 먹다, 양에게 먹이를 주다, 뭐 이 정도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는지 한번 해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르다 양은 양에게 먹이를 주어 기르다는 뜻이다. 예, 그죠? 양을 먹는 게 아니라 양에게 먹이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양에게 먹이를 주면서 기르는 것을 보고 기르다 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진을 보게 되면 어떤 어린이가 어, 이렇게 양에게 먹이를 주고 있죠. 예, 그래서 이렇게 먹이를 주는 게 바로 요 글자예요. 요 글자를 그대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예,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양을 쉽게 우리가 접할 수는 없지만 어, 댁내에서 혹시 어, 그 반려견을 기르거나 반려동물들을 키우시는 경우에는 어, 이렇게 먹이를 주면서, 아, 이렇게 먹이를 주면서 기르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 기르다 양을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르다는 것은 이렇게 먹이를 정성스럽게 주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이 글자를 뭔가를 먹이를 주거나 아니면 무언가를 기를 때 이 글자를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기르다 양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